학원이 망했다고. 그래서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냐 그랬더니 못 받는데, 뭐 하여튼 그 우여곡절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호주 잠수 협회라 Tasmanian salmon이라 그래가지고 연어를 키우는 양식장이거든.
네.
거기서 다이버로 일하고 있지 지금.
오. 우와. 근데 연어가 원래 이렇게 점박이가 있어요?
그렇지.
신기하다.
꺼낼 거야. 꺼내서 봐요.
그럼 이거 직접 해체도 다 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
그래야 니네가 먹지?
우와. 엄청 큰데요?
아니, 완전 큰 건 아니야.
어떻게 하려고요?
이쪽으로 먼저.
왠지 얼굴 보니까 너무 미안해져요. 우와.
울트라 라이트라 영 점 오빠 이게 몇 퍼센트지?
영 점 영 아니야?
거의 무알콜.
음.
슈퍼에서도 파는 거.
음.
혹시 술 먹기 싫으면 저는 어. <laughs> 술 먹기 싫으면 이거 먹어요.
감사합니다.
뭐 먹을래요?
우와. 우와와와와와와와와. 여러분, 저는 일단 호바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에 있는 가족분이 계셔가지고 여기서 지금 일주일 동안 지내다가 갈 예정입니다. 근데 오늘 아침부터 다이빙을 가자고 하셔가지고 새벽같이 일어나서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멜번보다 너무 추워가지고 거의 한 십 도 정도가 낮아요. 너무너무 춥습니다. 그래서 밤에 전기장판을 틀고 자는 정도예요. 근데 여기 사촌 오빠가 연어 양식장에서 다이버로 일하고 계셔가지고 연어를 엄청 많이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연어 한 마리를 막 해체쇼도 해주시고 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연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늘 완전 많이 먹을 예정입니다. 일단 다이빙을 해서 전복을 따러 가실 거래요. 그리고 저희는 중간에 체리 농장에서 내려서 체리를 딸 거래요. 저한테도 다이빙을 하라고 해주셨는데 저는 너무 추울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실제로 다이빙을 하려면 swimsuit, wetsuit를 직접 입어야 되는데 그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해가지고, 그래도 여기 호바트에서 첫날이니까 좀 힘을 내서 첫날의 여정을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래도 해나니까 따뜻하네, 그죠?
네. 여긴 그럼 프랭클린 홀인 거예요? 프랭클린 홀? Town hall 같은데. 와.
도로 아기자기.
나 이런 거 보면 미쳐 막.
Hello.
Hi, how are you?
어머, 이 인형 너무 귀엽잖아.
음. 이거 봐, 이거 봐. 와, 여기 쭈꾸미도 있다.
어, 음. 액세서리?
<laughs> 우와.
네? 어, 나 저런 바구니 없어.
어머, 물 마시고 있어. 어머, 어머, 안녕?
어, 강, 아니, 강아지를 송아지.
<laughs> 애기.
송아지가, 어, 송아지 쳐다본다.
어머. 아, 귀여워.
쳐다보고 있어, 지금.
어머, 어머, 둘 다 쳐다봤어, 둘 다, 둘 다.
뭐야, 뭐야, 뭐야. 안녕. 어, 밥 먹는다.
안녕.
어, 오, 저지 저거 먹네. 그지?
우와.
어, 먹는다, 먹는다. 좀 지저분하네?
근데 여기로 가는데도 다이빙하러 가는 게 신기하다. 그냥 포- 약간 포항 같아.
어차피 해변발랑 올라와야 되겠다.
아니면 그냥 여기 밑에 계속 있어도 상관없는데.
계속 있어?
네.
응.
아, 되게 가파르구나.
어, 가파라. 나도 한 번 와봤는데. 여기서 우리 결정을 하자.
네.
근데 우리 나중에 출연료 주는 거지?
<laughs> 없어요. <laughs> 전 옛날에 이거 태국에서 해봤었는데요.
아,
근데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잘 처음부터 잘하면 되는데 그 막 극하게 하면 누구나 다 되는 거거든.
아,
근데 이제 확률적으로 태생적으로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확률이 굉장히 낮거든.
정말요? 네.
이 선천적으로 이 구조가 안 돼.
네.
어.
아,
근데 그런 사람은 진짜 뭐 만 명이 한 두 명 될까 말까 아무튼 그래.
어.
그러면 잠깐 앉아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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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두 개 갖고 왔거든.
전복과 해삼을 캐러 가십니다.
파란색인데 설마 구애할 때 이렇게 하는 애예요?
아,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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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다른 애.
아, 이런 미역은 그건 다른 거지. 그 약간 미역줄기 같은 거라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거 동백이에 따먹을 수도 있는 거야. 저거 한번 따볼래, 우리?
따개비인가? 아, 저 붙어 있는 거?
저거 딸라면 약간 젖을 <laughs> 각오를 하고.
네.
신발 벗는다.
단단하게 붙어있어. 단단하게 붙어있어요.
칼, 칼 같은 게 없잖아, 그거. 그걸로라도 해볼까?
<laughs>
단단한 게 없잖아.
이렇게 펴.
어, 그렇게 해봐. 내리쳐요.
아이, 안 되겠다.
저분들 아직도 거기서 있는 거야?
네.
저분들 칼로는 금방 되던데.
극기훈련 <laughs> 일 차 마쳤습니다.
응, 극기훈련 일 차. 어, 어쨌든.
성공적으로.
어, 이 차를 할지 말지.
알고 보니 <laughs> 투어가 아니라.
그 첫날부터, <laughs> 태즈매니아 첫날부터.
<laughs> 지금 전복을 잡을 수 있는 곳에 와서 전복을 잡고 전복들로 라면을 끓여 먹을 건데 진짜 전복이 이만해요. 이거. 코코넛 같이 이만큼 커요. 바다도 보고 너무 행복해요. 이거를 뭐라 그래요? 얘요?
이거 바베큐 그릴.
그냥 바베큐 그릴이에요, 이름이?
예.
어, 무료야 무료.
우와!
어, 각 동네마다 다 있어서 좀 큰 동네는 얘네가 이거를 아침마다 청소를 하는데 얘네는 안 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근데 완전 그냥 갑자기 길거리에 있네요, 이게?
이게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공원 그러니까 옆에 놀이터 있고 이런데 저런 동네.
아. 뭘 도울까요?
음 아니야.
매, 매운 거 잘 먹어요? 나 맵찔이.
음. 어, 저도 맵찔이에요. 우와. 제가 셰프처럼 찍어드릴게요.
아, 어, 이제 데뷔하는 건가요, 그러면?
<laughs> 네.
잘 찍어줘요.
좋은 냄새 나요.
워낙 전 식구들이 많이 안 먹어서 조금씩 사왔는데.
음, 짧아요, 맞아.
네.
저건 뭐지?
어, 저거, 저거, 저게 crayfish야.
아, 오, 이걸 어떻게 잡으셨지?
이거, 이게 crayfish.
그럼 미친, 미친 fish야?
와와와와와와. 아, cray. 얘는 왕전복.
Crazy fish.
전복 축하 중.
어. 이게 지금 이렇게 술질하면 봐봐. 이거 벗겨지는 거 보이지?
헐. 얘네들은 때를 달고 사는구나.
바다에서 평생 사니까 이거 봐, 지금 하얘지잖아 이렇게.
<gasps>
응.
야, 너 조심해.
아, 먹어봐. 음, 음, 맛있어요.
익었어, 익었어.
목살이 맛있어요.
아, 이 라면 처음 먹어보자.
네.
네. 그 무슨 라면이야?
포차?
포차라면.
어, 거기 가져와서 먹어.
네.
그래서
잘 못 먹는데.
호주라 그러니까 약간
아니야, 그거.
그 다시 숨겨. 아, 잘했어.
어? 냄새 너무 좋은데?
음.
씩 저어줘.
네. 우와. 전복라면 짱 비싼 거. <laughs>
그 전복은 식감으로 먹는 거야, 식감으로 먹어봐.
맛있어요.
매워요?
네. 아, 너무 예쁘다.
안 되면 여기다 그냥 올려서 이게 화력이
블루베리. 저거를 저기서 산 건가 봐요. 여기 이렇게 지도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 도버라는 곳에 와 있어요.
응. 여원이라고 이 집 딸이 있다.
아,
그래서 이제 체리가 이렇게 위로 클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수확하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항상 키 작게 이렇게 잘라주고 그런데요.
네.
음.
음.
오케이, 우리 내려볼까?
네. 네. 지금 체리를 따러 가볼 겁니다.
이쪽으로 가볼까?
네, 좋아요.
나도 한 장 찍어도 돼?
네. 저요?
응.
예쁘게 부탁드릴게요.
네.
음.
원래 과일은 바로 따서 먹는 게 제일 잘 익은 거를 따서, 어,
바로 따는 게.
진짜 맛있다.
왜냐면 보통 유통 가격 가져 과정에서
우와. 근데 티가 나요? <laughs>
<laughs>
약간 딸 있으셨으면은 딸, 딸, 딸이랑 너무 잘 맞으셨을 것 같은데요?
나 딸 있었으면 아마 파산했을 거예요.
오, 나 좋은 거 발견!
即係等咗十年啊，成萬銀一兩啊，一斤啊。